반갑습니다. 게임워크입니다. 오늘의 공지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신비 아파트 고스트헌터는 리뷰를 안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고스트헌터 리뷰하려고 고스트헌터 들어갔는데 다 초기화돼 있었어요. 그래서 스토어에 문의도 넣어보고 다 해봤지만 안돼서 삭제했습니다. 앞으로 고스트헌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냥코대전쟁 블랙쿠마의 역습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은 하이스코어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전에 한번 클리어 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마마마 콜라보예요. 이름이 큐베래요. 노래부터가 심상치가 않군. 제가 캐릭터는 다 얻어놨어요. 일단 꼬마 호무라나 꼬마 마도카나 꼬마 마도카 삼 단지라도 얻어놨거든요. 일단 꼬맹이 고양이도 거의 다 모아놨습니다. 근데 꼬맹이 황소고양이, 꼬맹이 고양이가 정말 안 나오네요. 여기는 캥거루가 진짜 캥거루의 역습이라고 불릴 만큼 어마무시하죠. 책상이기 한 책상에서 하는 것 때문에 칠 때마다 탕탕 소리가 겁나 나네요. 이런 망할 캥거루가 어마무시하군요. 용사고양이를 꼈어야 되나? 용사고양이를 빼고 호무라를 꼈네요. 따당! 한 마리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캐릭터가 좀 강해진 걸까요? 밀리지는 않네요, 예전처럼. 캥거루가 거의 날아갔네요. 어벤져스 이 엔드게임인가요? 그래도 아직 캥거루가 많은데 한 번에 다 죽었네요. 그렇다는 것은 블랙쿠마가 나온다는 것인가? 제발 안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직 양코 대포도 다 안 쳤는데. 이런 젠장. 어마무시하군요. 나타나자마자 미친 속도로 다 때려 부수고 있어요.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안돼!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젠장, continue도 안되네.
이번에는 아껴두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양코대포를 아껴두어야겠어요. 다시 한번 시작한다. 처음 시작부터 시작을 잘해야 돼요. 모든 게임은 첫 단추를 잘 깨야 합니다. 첫 단추, 첫 단추와 첫 줄타기를 잘못하면 망하거든요. 자, 맘마마 콜라보 한번 출동하겠습니다. 삼 단 진화 얼티미트 마도카 마키카. 지금 책상을 치자마자 탁 소리가 나거든요. 이제부터 아무 말 없이 하겠습니다. 역시 캥거루가 나왔군요. 오케이. 일단 애들이 다 죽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좋은 징조가 될 수 있겠죠? 대포를 써야 할 것 같긴 한데 쓰면 망합니다, 이거. 오케이. 일단 대포를 안 쓰고 버텨야 합니다. 잘 안된다고 해서 대포 쓰면은 바로 망이기 때문에 거신, 아니 거신은 어쨌든 썼습니다. 이제 불, 불크가 나오기, 나오기만 하면은 그냥 쏴버리죠 뭐. 쏩니다. 와서 죽었습니다. 나이스. 하이스코어 도전 한번 깨긴가요? 일단 앞에 불나방이 있습니다. 불나방 친구 겁나게 안 죽는데 죽네요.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실력이 아마 늘은 것 같네요. 전에는 안 깨지던데. 네, 망했습니다. 홍당무군이네요. 홍당무 새끼. 저 새끼 때문에 망했다.
일단 저 새끼를 좀 처리하고 하겠습니다. 아, 지금 성을 거의 다 부셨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나오면서 지금 대가리군까지 나왔네요. 홍당무군이 세 마리고 실화냐? 홍당무군 세 마리 실화입니까, 여러분? 아니, 어떻게 이기는데? 난 아직 동동님 같은 실력자가 아니란 말이야. 핵초보라고! 나 같은 핵초보가 이 땅을 깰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아, 내 말이다. 오케이, 일단 오케이. 잘하면 깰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일장군 대가리 장군은 약해 빠졌기 때문에 이 썩어빠진 대가리군 홍당무군이네요. 홍당무군. 홍당무군인이군요. 발사다! 아, 홍당무군만 죽으면 저 대가리 장군은 뭐 이제 홍당무군 한 마리만 죽이면 되겠네요. 오케이! 대갈박 장군님 날려버리겠습니다. 우리 대갈박 장군. 아이고, 입술 꽉 깨물고 계시네. 대갈박 장군이 좀 세긴 하거든요. 대갈박 장군은 제가 부르는 별칭이에요, 그냥. 아, 이런 고양이 고래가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렸네요. 어떻게 싸운 건데. 이렇게 된 이상 죽기 살기로 엄청나게 뽑아보겠습니다. 기린 고양이를 무더기로 쌓아 버리겠습니다. 그냥. 이제 기린 고양이만 무더기로 쌓아서 그냥 부숴버리겠습니다. 더 이상 충격할 수 없습니다. 떴네요. 하이스코어 도전 깨나요, 오늘? 최초로 깨는 거거든요, 제가. 아쉽. 이런 아씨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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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까지 어떻게 안돼. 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이 새끼야. 안돼. 아, 씨. <laughs> 망했네요. <laughs> 망했어요? <laughs> 좀 씁쓸하네요. 이런 씁쓸은 또 처음입니다. 이 세상에서. 처음 느껴보는데요. 난생 처음 느껴보는 씁쓸.
이래서 블랙쿠마가 위험한 겁니다. 다른 실력자분들은 쉬울지 몰라도 저, 저 같은 초보, 초보자는 아직 힘든데요. 어우, 빡쳐. 홍당무군도 깨고 대가리군도 깨고 거의 다 깼는데 진짜 마지막에 불쿠 한 마리 때문에. 이거 깨고 나서 불쿠한테 화풀이 하러 갑시다. 어떻게 간 건데 거기까지. 그냥 한 방에 당해버렸습니다. 블랙쿠마가 얼마나 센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